강현아, 고구마 맛있어? 고구마 그렇게 맛있니? 넌 빨리 먹으면 안 되는데 진짜 빨리 먹는다. 아, 나 물도 물도 마시면서 먹어. 어? 괜찮지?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강현아, 물, 물, 물 마시면서 먹자. 그렇지. 물, 물. 강현아, 이 고구마 두 개째인데. 알았어, 알았어. 물, 물 버리지 말고. 물 떨어뜨리지 말고. 어, 물, 물. 자, 물도 먹으면서. 그렇지. 이렇게 크게 해도 강현이가 잘 먹지. 아이고, 떨어지지 말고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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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주세요. 안 크니? 강현아? 엄청 큰데? 너무 커서 다른 거 먹었어? <laughs> 강현아, 고구마를 그렇게 빨리 먹어. 원래 고구마는 천천히 먹어서 고구마라고 하는 건데 답답하다고. 자. <laughs> 좋아요. 음, 맛있어요. 왜? 왜 고구마를 던져버리니? 왜? 배부르구나 이제. 끝. 안 줄 거야. 안 줄 거야 이제. 왜? 왜, 버, 왜 버려버리고 달라고 하니? 버리지 마. 버리지 마. 왜? 버리려고 주라는 거였어? 그럼 안 줄 거야. 자.
이제 얼마 없어. 강현이가 다 버려서. 자, 카메라?